법정 스님이 말씀하시는 중년의 인생. 친구여, 젊은 날 온몸으로 쌓아올린 인생의 짐, 아직도 그 무게를 고스란히 짊어지고 있지는 않은가. 이제는 무거운 욕심의 짐을 내려놓고 빈손으로 떠나는 연습을 할 때라네. 그것이 인생 후반전을 가장 평온하게 사는 방법이지. 첫째, 관계의 짐을 비우시게. 자식에게 무한한 기대를 거는 마음, 친구를 향한 서운함, 모든 관계의 끈을 꼭 쥐고 있으려다 보면 마음이 병들지. 이제는 기대 대신 응원을, 서운함 대신 용서를 건네주게나. 마음의 밭을 비워야 새로운 평화가 찾아온다네. 둘째, 소유의 짐을 비우시게. 명품 가방 하나 더 비싼 차 한 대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오. 집안 가득 쌓인 물건들을 하나둘씩 비워낼 때 삶의 공간뿐만 아니라 마음의 공간도 넓어지네. 가장 소중한 것은 가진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추억과 사랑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게. 셋째, 과거의 짐을 비우시게. 나 때는 말이야 하며 지난날의 영광에 집착하지 마오. 과거는 더 이상 우리의 현재가 아니지. 어제의 해는 어제 지고 오늘 새로운 해가 뜬다네. 이제는 과거의 훈장 대신 오늘 하루의 감사함을 찾으시게. 친구여, 나이가 든다는 건 잃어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중요한 것만 남기고 비워내는 축복이라네. 비울수록 더 가득 차는 당신의 평온한 노년을 응원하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으세요.